오늘 별로 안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. 음, 뭔지 모르겠어요. 날씨가 너무, 너무 좋아서 기분이 조금 좋아졌어요. 음. 좀 걸어가다 봤는데 인원 제한 때문에 루이비통 앞에 다 줄 서 있어요. 요렇게. 크리스마스라고 엄청 귀엽게 꾸며놨어요. 이 거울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어, 못 보던 거였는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, 병이. 이런 것도 완전 못 보던 향수? 지금 코로나라고 못 만지게 여기 다 이렇게 막아놨어요. 보면 여기 한국 분들이 많이 쓰는 막 그런 할인 같은 것도 다 지금 삼십 퍼센트 하고 있어요. 이거 사고 싶었는데 애들이 자꾸 유행 간다 그래가지고 근데 세일도 안 하네요. 이거 가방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예쁜 건 꼭 세일을 안 해요. 약간 매면 이런 느낌? 귀여운 것 같아요. 약간 요렇게 다 세일 중이에요. 어, 되게 인플루언서들 많이 입는 바지인데 여기 있네요. 삼십 퍼센트 하지만 누가 살지 모르겠어요. 일상생활에서 <laughs> 못 입어가지고. Ganni 비니가 있어서 사볼까 했는데 세일을 안 해요. 이런 티셔츠 귀여운 것 같아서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. 원래 자크미스 카페인데 그 규제 때문에 안 하고 있어요. 엄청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 여기 브이엠디들이 일을 엄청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 예쁜 파티 옷이라고 꾸며놨는데 과연 파티를 누가 할 수 있을까요? 그래도 이렇게 스팽글이 가득한 누가 입을지 모르는 드레스가 많네요. 약간 밖에서 보이 이렇게 반짝이 뭐라 그러지? 저 반짝이 이렇게 전체 다 해놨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너먼트도 엄청 많이 파는데 요즘 트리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불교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사지 않습니다. 이런 거 진짜 프랑스스럽지 않아요? 얘랑 크로아상 귀엽죠? 진짜 귀여운 크리스마스 기념 음식 엄청 많아요. 귀여워. 이거 좀 어이없는데 멀리서 보면 치즈 같은데 가까이서 되게 스펀지였어요. 제가 이게 좋죠. 이런 것도 지금 다 세일 중인데 귀여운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진짜로 진심으로 갖고 싶은데 싫어하는 맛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고민돼요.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. 여기 야드라고 되게 유명한 와인 가게가 shop-in-shop으로 들어와 있는데 엄청 귀여운 걸 발견했어요. 짜잔, 메추리 와인. 엄청 예쁜 초콜릿을 발견했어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예쁜 초콜릿들. 친구 집 가서 잠깐 김밥을 말기로 해서 아, 쇼핑몰에 마카를 사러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. 그래서 저는 초코가 먹고 싶으니까 초코도 하나 사고 여기 게 좀 저는 이거를 살 거예요. 음, 진짜 여기는 워낙 사람이 많은 곳이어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.
야, 근데 너 이상하게 채 써는 것 같은데? 왜 그렇게 썰어?
이렇게 해서 나중에 똥똥똥똥 썰면 안
걔네.
진짜 크다.
나.
어.
왕. 야, 내 밥이 너무 많아.
미안해. 어, 미안해. <laughs> 보여줘, 단면. 한번 봐봐. 미안하다.
썰어봐.
알았어. 도전.
칼 되게 잘 드니까 조심해.
아, 진짜? 우리 집 칼 진짜 안 되는데. 우와, 나 이제 김밥 천국 취직해도 될 것 같아. 그치?
아니.
김 선생?
김 선생 너무 프리미엄이다.
그치? <laughs> 내가 하나 낼게. 우와, 야, 쩔어. 그치?
야, 잘하는데 너?
그치?
취직해. 김 선생 취직해야 되겠다.
그치? 석사인데. 내 김밥.
너 그거 할 줄 알아?
뭐?
세 장씩 하는 거. 아씨, 버릴 게 없는데.
됐다. 나 있어.
먹었어?
아, 맞다. <laughs> 양아치네.
야, 너무 더럽지 않냐, 내 방?
<laughs> 괜찮아, 내 방 아니니까. 나 버려야 되지?
응.
인기. 인기. 뭐한 짓이야. 내 거 붙이지 말라고.
오.
No! 이렇겐 되지.
음. 되지, 되지.
그리고 버리면 되지, 나 하나.
응. 아, thank you, 바보.
아니잖아. 육, 숫자 다 넘버 다르잖아.
자, 너가 정렬해, 그러면. 자.
기분 안 좋아, 너 때문에. 야!
빨리 해.
어, 나, 나 이거 가질래. 감사.
Thank you라니까.
자, Thank you. <laughs> 감사할 거야, 감사. 나 한국인이니까. 하나 버리면 되지.
응.
어! 미쳤나봐, 소영아. 축하해.
버려.
<laughs> 아, 버려야 되지.